미국 내 코로나19 확산으로 500만 명 이상의 감염자를 기록한 미국에서 이제 가을 학기 학교의 개학을 둘러싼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미성년 아이들의 코로나19 감염이 크게 증가했다는 소식이 나와 가을 학기 학교 등교를 결정한 학교들에 대해 적색 신호등이 켜졌습니다. 뉴욕타임스 보도입니다. 미 소아과학회와 어린이병원 연합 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7월 마지막 2주 동안 미 전국 미성년자들이 10만 명 가까운 9만 7천 명 이상이 코로나19에 감염됐다는 보고입니다. 미 전국적으로 코로나19에 감염된 미성년자 수는 총 34만여 명으로 이 중 약 3분의 1에 달하는 아이들이 지난 7월 마지막 2주 사이 코로나19에 감염됐다는 것인데요. 10만여 명에 가까운 미성년자 이 코로나19 확진자들 중 70% 이상은 최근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는 남부와 서부 지역에서 쏟아져 나왔습니다. 특히 오클라호마와 미주리, 알래스카, 네바다, 아이다호 그리고 몬태나주 등이 가장 많은 코로나19 미성년자 감염자들이 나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인종별 감염 비율도 큰 격차를 보였는데요. 40%는 히스패닉, 33%는 흑인이었고 백인은 13%에 불과했습니다. 이처럼 어린이들 코로나19 감염자가 급증한 것은 일부 학교들이 다시 대면 수업을 재개했기 때문이라는 워싱턴 포스트지의 분석도 나왔습니다. 대면 수업 인원을 제한했던 학교에서도 어린이들 감염자 확산이 이뤄지고 있다는 지적인데요. 이에 따라 올 가을 학기 대면 수업 계획을 진행 중인 학교에서 과연 그대로 밀어붙여도 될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 TRUMP 대통령이 주장한 대로 어린이들이라고 해서 이 코로나19에 안심할 수 없다는 이 지표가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되자 미국 내 코로나19 재확산 속 대부분 학교들이 이제 온라인 수업에 들어갔는데요. 이번에 학생들이 수업을 받는 장소와 복장에 대한 논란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뉴욕타임스의 보도입니다. 일리노이주 스프링필드는 학생들이 교내에서 모자나 선글라스, 파자마나 슬리퍼 등의 착용을 금지한 가운데 이 같은 교칙을 원격 수업에 그대로 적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원격 수업에 있어 잠옷 차림도 안 되고 침실에서 수업을 들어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같은 결정에 학생들과 학부모들이 반발하고 나섰는데요. 학부모들은 가뜩이나 자녀들이 집에 머물게 되면서 더욱 번거롭게 만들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침대나 침실 외에는 수업을 들을 만한 공간이 마땅치 않은 좁은 집에 거주하는 저소득층 자녀들의 경우 불만의 목소리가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온 가족이 왔다 갔다 하는 거실은 너무 소음이 많아 수업에 집중할 수 없기 때문에 침실에서 수업을 듣는 것을 허용해달라는 주장입니다. 결국 이 문제는 교육부가 정해야 될 부분인데요. 잠옷을 입고 침실에서 원격 수업, 어찌 보면 학교 측에서 정하는 교칙에 어긋날 수 있겠지만 또 학생이나 학부모들 입장에서 보면 주어진 가정 환경에 따라 학교 규칙을 지키기 어려운 입장도 있어 어찌할지 난감할 수 있어도 보여집니다.